선생님들 요즘 파견 임무 열심히 돌고 계시죠? 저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 마퓨파 한지 10년이 이제 넘은 이 판다가 깨달은 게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 이 파견 토큰 먹어만 놓고 아무짝에도 쓸모있지 않다. 이거 왜 주냐? 이 파견 임무는 그냥 천상의 정수, 뭐 클티, 가크, 만달레이, 젠파편, 피깃, 에너지 이런 거 얻는 용도로 썼고 그랬던데 어떤 분께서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 파견 상점 진짜 꿀인데 왜 안함? 왜 토큰 썩힘? 이게 근데 진짜 꿀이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꿀이냐. 여기 들어가서 뭐 살 수 있는 골드랑 토큰으로 살 수 있어. 수정으로 된 건 건들지 마. 수정은 니은. 수정은 건들지 마세요. 골드로 살 거면 이렇게 골드로 토큰 사고, 그럼 여기 게이지가 차거든요. 토큰으로 사면 공짜긴 하죠. 이렇게 쪼르륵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좋은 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료 즉시 갱신, 전 10번 갱신 가능한데 제일 좋은 게 이거야. 카드. 여기서 지금은 5성짜리인데 신화 카드가 나오더라고요. 신화 카드랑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누르면 안 돼. 수정이니까. 하지만 아, 나와버렸다. 신화 카드 육성. 이게 진짜 댕꿀이더라고요. 여기다가 요즘 힘든, 요즘 뭐 저 이벤트로 얻을 만한 거, 토큰 이벤트에서 얻는 거, 엠블렘 강화 키트 여기서 나오더라. 굉장히 꿀이에요. 이거 다 사면 어떻게 되냐. 골드로 된 거 다 사보자. 골드로 된 거 쪼라라락 사갖고, 아, 이게 3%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100%를 딱 채웠어. 그러면 쪼리링 할인, 암흑 반물질, 고구마 500개 266 이런 건 사지 마세요. 이런 건 사지 말고 푸카나 CTP 나오는 거. 아, 또 신카 나왔어. 너무 맛있고 우마이. 생씨도 나왔어. 우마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또 돌려. 아, 이번에는 망했고요. 다음. 아, 삼성짜리요. 아, 이건 좀 넘기고. 맛있는 거 나올 때까지 돌린다. 궁극 유니폼 경험치 칩은 맛있지. 넘기고. 이렇게 해서 팔틴! 팔틴 너무 맛있어요. 팔틴 챙겨. 이렇게 해서 필요한 것들은 토큰이랑 골드 사면 됨. 아, 신화카드 너무 좋구요. 아, 너무 맛있다. 이빨 부서지겠어요. 다음. 이게 매일 갱신이거든요. 매일 갱신이라서 진짜 챙길만함. 근데 이것도 뭐 솔직히 뭐 뉴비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 이렇게 봐봐. 이런 식으로 CTP가 나온다고요. 무려 할인된 가격 2,415원. 영상 찍는 줄 알고 영상각을 보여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하필 뜬 게 초월인데 이런 식으로 뜹니다. 예. 짜팡님 사고 초월하시죠.
갑자기 열받네. 아무튼 이렇게 카드나 엠블렘 강화 키트 요런 거. 또 나왔어! 짜란! 블루마블 140원이요. 누가 사? 안 사? 즉시갱신 마지막 짜락! 아, 만달레이 젠파편. 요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고, 수정은 절대 사지 마세요. 예, 그래서 이게 진짜 나름 꿀이더라고요. 지난번에 생체 데이터 관련돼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지만 요 파견 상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파견 상점 같은 경우에 뭐 토큰도 많이 얻고 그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파견 레벨도 많이 올려주시고 최대한 미션도 뚫어가지고 영웅 파견을 많이 해놓으시는 게 가장 핵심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 장착 이렇게 해서 파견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셔갖고 최대한 누리세요. 그리고 레벨업 하는 방식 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저번 영상도 찍긴 했는데 혹시 모르실까봐 또 말씀드리면, 가급적이면은 가장 높은 단계, 본인이 빠르게 돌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효율 좋은 데를 누르신 다음에 에너지 소모 체크를 해제하고 나서 제일 잘 도는 애로로 해서 자동 진행을 무한으로 이렇게 설정하시고 그 절전 모드 해놓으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그냥 한숨 자고 오세요. 아니면은 저 출근 또는 학교 갔다 오세요. 아, 물론 배터리 꼭 꽂아 놓으셔야 됩니다. 배터리 금방 나가요. 그래서 핸드폰을 막 장시간 안 보는 시간에 에너지 소모 체크 해제해 놓으시고 무한장 돌려놓으시면 제 기준으로 한 한 달 반 좀 안 되게 하면은 만렙 찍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만렙 계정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토큰도 좀 많이 얻을 수 있고 골드랑 에너지도 좀 풍족하게 얻을 수 있으니까 파견 임무 만렙은 최대한 달성해 놓으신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매일매일 이렇게 파견 상점 들리셔서 필요한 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10년 동안 하면서 못 느꼈던 거라서 영상을 찍게 됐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